항상 인생은 원인과 결과거든요. 그죠? 내가 지금 월 이백만 원 벌고 있어. 그러면 이백만 원을 벌 수밖에 없는 원인을 본인이 하고 있는 거죠. 저 되게 열심히 했는데요. 착각은 왜 할까요? 느낌으로 사니까 그런 거야. 느낌. 아, 나 오늘 되게 열심히 산 것 같아. 느낌이야. 항상 숫자로 얘기해야 됩니다. 숫자. 저녁 열 시가 되기 전까지 하루에 다섯 명을 미팅하지 않으면 집에 들어가지 않겠다가 제 목표였어요. 이게 뭘 것 같으세요? 이천구 년 칠월 일일부터 오늘까지 매일 적고 있는 제 다이어리예요. 너 오늘 뭐 할 거야? 아, 저 오늘 열심히 해볼게요. 이딴 말 하지 말라는 거야, 내가. 그래서. 하루하루가 소중하지 않은가요? 반갑습니다. 지식인사이드 구독자 여러분들, 저는 현대 홈쇼핑에서 만든 보험 대리점에서 전국에 오백 명 보험 영업하시는 분들을 모시고 있는 사업단장 김형준입니다. 반갑습니다. 저는 딱 목표가 하나였어요. 일단 첫 번째 꿈이 뭐였냐면 우리 부모님한테 현금 일억의 용돈을 드려보는 게 제 꿈이었어요. 그래서 처음 일 년을 정말 목숨을 걸고 했습니다. 그러니까 저는 어린 시절부터 돈에 대한 결핍이 강했던 것 같아요. 국방의 의무를 장교로 했거든요. 소위 중위로 군생활을 하면서 제가 뼈저리게 느꼈던 게 뭐냐면, 나는 정말 최선을 다하는데 다음 달 제 월급은 제가 하는 만큼 비례해서 올라가지 않더라고요. 그리고 저보다 대충 하는, 열심히 하지 않는 제 동기랑 월급이 똑같은 거예요. 왜? 계급이 똑같으니까. 나는 오로지 내 실력으로 내 소득의 원금을 높일 수 있는 일을 해야겠다. 전역한 날 바로 보험 세일즈를 시작하게 됐습니다. 그래서 쓰리 더블유라고 하는 목표가 있었어요. W가 위크의 약자인데요. 매 주마다 세 건의 보험 계약을 끊기지 않고 매주 진행하는 걸 말해요. 그거를 제가 이 년 육 개월 영업했는데 이 년 육 개월 중에 이 년 사 개월을 했어요. 단 한 주도 쉬지 않고. 정확하게 삼 년 만에 정확하게 일억을 드리게 됐습니다. 그러니까 제가 군대에 있을 때 장교 생활했다고 말씀드렸잖아요. 병사들한테 가장 많이 들었던 세 마디하고, 제가 이 세일즈 업계에서 오래 있었잖아요. 일을 잘 하는 사람이 아니라 일을 못 하시는 분들이 자주 하는 이 세 마디가 똑같더라 이거죠. 뭘까요? 아, 야, 너 그거 했니? 아, 맞다! 라는 겁니다. 아, 맞다. 한 번은 봐줄 수 있죠. 왜? 사람이니까. 잊어먹을 수 있어. 그런데 두 번, 세 번 하게 되면 뭐가 사라지죠? 왜? 일을 시켰을 때 하지 않을 것 같다라고 하는 불안감이 생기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인간의 심리학적으로 제일 두렵고 무서워하고 싫어하는 게 뭐다? 불안이거든요. 불안이란 즉 뭐죠? 예측이 안 되는 상황을 불안이라고 하는 거죠. 불안. 그렇기 때문에 늘 예측하게 해줘야 돼요. 즉 성공하시는 분들은 인간이 가장 싫어하는 이 불안을 해소시켜주면 성공할 수 있다는 거죠. 인정받을 수 있다는 거죠. 그래서 뭘 잘해야 된다? 세 글자, 피드백입니다. 피드백. 우리가 배달의 민족 시키면 제일 먼저 뭐가 오죠? 주문이 접수됐습니다라고 접수 피드백이 오죠. 두 번째, 바로 제일 먼저 뜨는 게 언제쯤 도착할 거다라고 예상 도착 시간이 오죠. 그리고 실시간 오토바이가 움직이는 게 보이죠? 마찬가지로 제가 카카오톡 택시를 내가 잡았어. 제일 먼저 뭐 뜨죠? 기사분 얼굴이 뜨죠. 불안하지 않죠. 신상이 나와 있으니까. 그리고 실시간 택시가 오는 게 보이죠. 그리고 도착 예상 시간이 뜨죠. 예측이 되니까 아, 내가 십 분 뒤에는 나가면 되고 시간을 이렇게 하면 되겠구나. 불안하지 않다라는 거죠. 결국 피드백에 달려있다. 그래서 저는 대한민국에서 제일 잘하는 게 뭐냐면 중간 보고예요. 보고에도 최초 보고, 중간 보고, 최종 보고가 있는데 삼 단계가 있는데 제일 중요한 건 저는 중간 보고라고 생각합니다. 제가 어떤 제 직원한테 어떤 일을 딱 시켰는데 뭐가 안 와?
그럼 불안해 안 불안해? <laughs> 예측이 안 되니까. 우리가 음식 가게 갔어. 종업원한테 주문했는데 음식이 안 나와. 슬슬 어떻게 되죠? 그렇죠. 요새는 그래서 차라리 그냥 기계로 하는 게 나은 거죠. 기계는 실수를 안 하니까. 사람은 뭐 할 수 있으니까? 실수할 수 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래서 중간 보고 항상 퍼센테이지로 보고 해야 돼요. 현재 지금 오십 퍼센트 정도 진행됐습니다. 그럼 바로 어쨌든 아, 반 정도는 진행이 됐구나 알 수 있죠. 그리고 나서 지금 이렇게 얘기하고 있는데 제가 지금 잘하고 있는 게 맞습니까? 좀 더 수정할 건 없을까요? 계속 치고 들어가야 돼. 상사가 이거 좀 하고 있냐라고 물어보기 전에 계속 같이 찾아보면 어때요? 최종 보고도 더 완벽해질 거고 시간도 더 단축될 겁니다. 네, 그래서 피드백을 잘해야 된다. 안 맞다면 된다 안 된다? 나중에 맞는다. <laughs> 실제로 맞는다. 저는 그래서 메모를 정말 잘하죠. 메모. 메모, 마감. 그래서 안 그래도 갖고 왔죠. 오 분이면 저를 믿게 할 수 있어요. 단 오 분이면 끝나요. 이게 뭘 것 같으세요? 제가 이천구 년 유월 삼십일 날 전역하고 이천구 년 칠월 일일부터 보험사에 뛰어들어서 영업을 시작했거든요. 이천구 년 칠월 일일부터 오늘까지 매일 적고 있는 제 다이어리예요. 십사 년. 앞에는 다이어리고 뒷장에 저는 매일 자필로 일기를 적었습니다. 오 년 전 오늘 날짜에 당신이 뭐 있는지 아시나요? 모르죠. 저는 다 적혀 있어요. 제가 그날 누굴 만났고 그날 나의 기분은 어땠는지 일기에 다 적혀 있으니까. 제가 항상 말씀드리거든요. 아마추어는 느낌으로 산다. 프로는 사실에 기반해 산다라는 거예요. 우리가 교육과정에도 이 역사라는 게 있잖아요. 왜 배우나요? 그렇죠. 과거를 알아야 우리가 미래를 예측할 수 있죠. 왜? 계속 반복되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저도 십사 년 동안 이 업을 하면서 성공만 있지 않았어요. 실패도 있었단 말이죠. 제가 제일 싫어하는 게 뭐냐면 실패를 반복하는 거예요. 한 번은 실수할 수 있어. 근데 두 번째 그 실수를 또 하면 안 된다는 거예요. 그죠? 어, 저는 그래서 느낌이 아닌 사실로 기록되어 있는 제 인생, 제 인생이 다 적혀 있잖아요. 과거에 제가 살아왔던 하루 나날들을 바탕으로 미래를 준비하고 실수를 줄이고 빠르게 급성장할 수 있었던 거죠. 평범하게 태어나 특별하게 사는 삶. 이천십 년도 스타트! 이렇게 적혀 있잖아요. 서울의 상경에서 처음 살았던 반지하입니다. 실제. 네, 저는 여기서부터 시작을 했고요. 월요일부터 일요일까지 한 페이지에 이 주간의 제 다이어리입니다. 보시면 이렇게 살았어요. 여기 뒷장에가 일기예요. 주황색으로 색칠되어 있는 건 제가 매일 만난 사람이 있을 때 색칠했어요. 왜? 특별함을 이길 수 있는 건 꾸준함밖에 없거든요. 꾸준한 사람은 존경할 수밖에 없거든요. 그래서 저는 이걸 어떻게 활용했냐, 영업할 때 맨 마지막에 고객님한테 클로징할 때 활용했습니다. 고객님, 오늘 제가 제안해드린 이 상품을 저희 회사에만 전국에 삼천 명, 사천 명의 설계사가 똑같이 가입시킬 수 있는 상품이다. 상품은 똑같잖아요. 나한테 가입하나 <laughs> 다른 설계사한테 가입하나 상품은 똑같거든요. 그러면 왜 그 수많은 삼천 명, 사천 명의 설계사 중에서 하필 김형준한테 믿고 맡겨도 되는지, 저한테 오늘 상담받았다고 해서 계약해야 될 이유는 없다. 하지만 관리자로서 당신이 나를 왜 선택해야 되는지 제가 말이 아니라 믿을 수 있는 자료를 보여주겠다 라고 하면서 제 다이어리를 보여줬어요. 저는 매주 세 건의 계약을 위해서 전국 팔도를 돌면서 이렇게 살고 있습니다. 보여드리는 거예요. 그냥 말이 아니라. 남녀노소 불문하고 이걸 보고 계약하지 않는 분들은 없었습니다. 이렇게. 저는 매일 적으면서 메모하고요. 그리고 매일 일마감을 합니다. 여러분, 저는 항상 그래요. 영업을 하시든 아니면 일반 평범한 회사원, 직장을 다니든 우리 인생이라고 하는 선물은 다 똑같이 받은 거죠. 영업을 하지 않는 일반 평범한 회사원이라고 그래서 하루하루가 소중하지 않은가요? <laughs> 똑같단 말이에요. 반드시 매일 하루하루 뭘 해라? 마감을 해야 됩니다. 십사 년 동안 제가 하고 있는 루틴이 뭐냐? 다이어리를 꺼냅니다. 다이어리를 꺼내서 오늘 하루를 항상 기록합니다. 오늘 하루를 돌아봐요. 일 년에 딱 한 번 연마감하는 사람이 있어요. 일 년에 딱 한 번. 이 사람이 일 년에 열두 번 월마감하는 사람을 이길 수 있을까 없을까요? 에? 일 년에 한 번 연마감하는 사람이 일 년에 열두 번 월마감하는 사람이 이길 수 있겠어 없겠어? 못 따라가겠죠. 그럼 일 년에 열두 번 월마감하는 사람이 일 년에 오십 번 주마감하는 사람 이길 수 있을까 없을까? 못 따라가. 왜? 더 촘촘히 세밀하게 마감을 더 하는 거니까. 그럼 일 년에 오십 번 주마감하는 사람이 일 년에 삼백육십오 번 일마감하는 사람이 이길 수 있을까 없을까? 그러니까 뭐 해야겠어요? 일마감 해야 되는 거야. 이거 오십 번 하는 사람은 삼백육십오 번 하는 사람 못 이기겠죠? 그래서 뭐 하라? 일마감 꼭 하라는 거예요. 근데 저는 여기서 매일 일마감 하다 보니까 현재 저는요, 이 하루도 더 쪼개. 오전, 오후, 저녁, 야간 이렇게 그럼 몇 번 했죠? 총 네 번. 저는 시간 마감합니다. 오전 일과가 끝나면 전 마감 체크해요. 놓친 거 없나? 다음 일정 체크하고. 이런 식으로 하루에 몇 번? 네 번 저는 하루 마감을 합니다. 그러니까 절대 놓치는 게 없죠. 그리고 제가 꼭 하는 게 저는 마감할 때마다 스스로 뭐 해준다? 셀프 칭찬합니다. <laughs> 인생은요, 기세가 지랄이에요. 뭐에 달려있다? 자존감. 스스로에게 계속 아무리 정말 작고 사소한 일이더라도 내가 달성하면 형준아 잘했어. 계속 저 스스로 칭찬해줘요. 제 자존감을 제 스스로 올려줘요. 내가 나를 인정하고 존중해주지 않으면요, 아무도 나를 존중해주지 않습니다. 정작 본인한테는 칭찬을 해주지 않은 사람이 많거든요. 반드시 실천할 때마다 셀칭해라. 매일 마감하시면서 아 맞다 하는 일이 없게끔. 그래서 저는 항상 이 두 가지로 마감을 합니다. 스케줄러, 종이로 오프라인 마감이라는 걸 하고요. 휴대폰으로 우리가 너무 많은 소통을 하죠. 그래서 휴대폰이 온라인이죠. 그래서 온라인 마감, 온라인과 오프라인 마감, 매일 마감을 이렇게 두 가지로 합니다. 그러니까 제 입에서 십사 년 동안 저는 아 맞다를 해본 적이 없어요. 놓치는 일이 없는 거죠. 왜? 계속 중복해서 관리하니까. 저는 불안하는 게 너무 싫거든요. 왜? 정말 작고 사소한 거. 예를 들어서 이런 거예요. 제가 교사분 고객이 되게 많았어요. 교사분들은 성격이 어떨 것 같아요? 엄청 꼼꼼하시겠죠. 진짜 가계부 어떻게 쓰나 봤더니 막 십 원 단위로 엑셀로 막 관리하시는 분들도 봤어요. <laughs> 그렇게 정말 꼼꼼하신 분들을 내가 관리자로서 고객으로 모시려면 어떻게 해야 될까요? 저는 제가 더 꼼꼼해야 되는 거예요. 그래서 이런 적이 있었어요. 보험료가 빠져나가기 전인데도 미리 먼저 전화 오는 거예요. 성격이 급하니까. 형주씨, 이번 달 내 거 보험료 빠져나갔는지 확인 좀 하고 알려줘 라고 전화가 예를 들어 왔어요. 예, 고객님 제가 확인하고 알려드리겠습니다 라고 딱 전화를 끊었는데 갑자기 옆 사람이 말을 건 거야. 그래서 이걸 까먹었네? 하루가 지나고 이틀이 지나고 고객님 계속 기다리고 있어, 안 기다리고 있어? 피드백 기다리고 있어, 안 기다리고 있어? 인간이 기다릴 수 있는 최대 삼 일, 칠십이 시간이 지나니까 이제 참다 참다가 연락이, 피드백이 안 오니까 전화가 오겠죠. 그럼 이제 휴대폰에 갑자기 뜬 고객님의 이름 세 글자를 확인하는 순간 제가 뭐라 그래요? 아, 맞다.
보험료. 어, 선생님 죄송합니다. 제가 깜빡했습니다. 고객님은 저랑 뭐가 없어졌죠? 그 이후로 절대 저랑 비즈니스 하지 않습니다. 그런데 이거랑 반대로 연락이 왔어. 예! 고객님, 제가 지금 잠깐 지방에 출장 나와 있어서요. 오늘 이십일 시 전까지 또는 내일 제가 몇 시까지는 확인하고 연락드리겠습니다. 항상 보고할 때도 뭐? 마감 기한이 있어야 돼요. 그래야 마음에 상대방이 준비할 수 있는 기간이 있죠. 그냥 제가 어, 예, 제가 확인하고 알려드릴게요랑 제가 오늘 저녁 이십일 시 전까지는 확인하고 알려드리겠습니다. 뭐가 더 마음이 편안한가요? 당연하죠. 보고할 때도 항상 마감 기한. 그리고 그걸 바로 고객님 제가 확인해 보니까 어, 돈 잘 빠졌고요. 문제 없습니다. 피드백이 잘 오면 고객님 어때요? 바로 신뢰하겠죠. 그러니까 만족하면 뭐로 이어져요? 만족은 뭐로 이어지죠? 소개죠. 어, 저는 고객님들만 관리 잘해도 알아서 소개가 나왔어요. 이런 관리자 없다. 제가 이 말 제일 싫어합니다. 저 되게 열심히 했는데요. 그거는 너 기준에서 열심히 한 거고. 항상 인생은 원인과 결과거든요. 그죠? 내가 지금 월 이백만 원 벌고 있어. 그러면 이백만 원을 벌 수밖에 없는 원인을 본인이 하고 있는 거죠. 내가 월 천만 원을 벌고 있어. 그럼 반드시 뭐가 있겠어요? 천만 원을 벌 수밖에 없는 원인을 만들고 있죠. 이렇게 원인을 하는 사람이 어, 전 열심히 했는데 왜 이거밖에 안 될까요? 라고 얘기하는 거예요. 그래서 항상 숫자로 얘기해야 됩니다. 숫자. 예를 들면 이런 거예요. 제가 실제로 했었던 건데요. 매일 삼십 점 달성하기라는 것을 저는 실천을 했었습니다. 그러니까 이런 거예요. 영업에도 세일즈에도 프로세스라는 게 있는데요. 예를 들어서 이 차 미팅, 이 차 미팅이 뭐냐면 이제 클로징 하는 걸 미팅하는 걸 이 차 미팅. 첫 번째 만났다가 두 번째 만나는 거. 그게 이제 이 차 미팅이라고 하는 건데 이 차 미팅을 내가 오늘 했다. 그럼 오 점인 거예요. 일 차 미팅은 이제 첫 미팅을 말하는 거겠죠? 그거 했으면 사 점. 오늘 예를 들어서 소개를 받았다. 삼 점. 얼굴 도장을 찍었다. 그 지역 간 김에 거기에 있는 분이 안부차 얼굴을 찍은 거예요. 이 점. 마지막 내가 오늘 전화 통화 일 점이에요. 내가 한 명 통화했으면 일 점, 두 명 통화했으면 이 점이죠. 요렇게가 점수입니다. 그래서 제가 월 천 이상 그냥 벌었다고 했잖아요. 일 년차 때 몇 점인가 했더니 매일 거의 삼십 점 이상을 달성하더라 이거예요. 그래서 너 오늘 뭐 할 거야? 아, 저 오늘 열심히 해볼게요. 이딴 말 하지 말라는 거야 내가. 그래서 단장님 오늘 이 차 미팅 몇 명 할 거고요. 소개 몇 명 받겠습니다. 이렇게 얘기하라고 얘기하는 거야 내가. 근데 만약에 늘 우리가 계획한 대로 되나요? 안 되나요? 인생이 <laughs> 그렇게 쉽지 않, 그렇죠? 이 차 미팅 기대했는데 그 사람이 갑자기 못 보겠대. 오 점 날라간 거죠. 그래서 예를 들어서 한 명밖에 못 만났어. 일 차 미팅. 그럼 일 차 미팅 한 명에서 몇 점, 몇 점이에요? 사 점이죠. 내 오늘 목표가 몇 점이야? 단장이 오늘 몇 점에 성공한다 그랬어. 매일 삼십 점 달성하라고 했죠? 그럼 몇 점 남았어요? 시간 보니까 저녁 아홉 시야. 뭐 해야 돼? 전화라도 스물여섯 명 하라 이거야. 전화 통화라도 몇 점 달성하기 위해서 삼십 점이라고 하는 오늘 목표! 늘 다음이 있으면 안 돼요. 내일은 없어 우리한테. 오늘 안 하면서 내일 할 수 없어요. 오늘 나의 목표는 뭐야? 무조건 내가 삼십 점 달성하고 퇴근하는 거야. 저는 일 년차 때 목표가 있었어요. 텐텐 법칙. 오전 열 시가 되면 지점을 나간다. 저녁 열 시가 되기 전까지 하루에 다섯 명을 미팅하지 않으면 집에 들어가지 않겠다가 제 목표였어요. 마지막 다섯 명을 채우기 위해서 새벽 한 시에 찾아갔을 때 그 미팅이 제 인생을 바꿨단 말이죠. 제가 항상 그러는 마른 수건을 쥐어짜라. 마른 수건을 쥐어짜면 물이 나와요. 내 땀으로. 마른 수건 쥐어짜보셨나요? 저는 정말 매 주마다 세 건의 계약을 체결하기 위해서 정말 마른 수건을 정말 쥐어짜는 마음으로 했어요. 왜? 난 절실하니까. 왜? 난 성공해야 되니까. 나는 부모님한테 일억 드려야 되니까.
그러니까 많은 사람들이 아, 나 오늘 되게 열심히 산 것 같아. 아침에 일찍 출근하고 늦게 퇴근하면 나 오늘 되게 열심히 살았다라고 착각 속에 빠져 살더라 이거죠. 항상 착각을 하면 안 돼. 착각. <laughs> 착각. 착각은 왜 할까요? 느낌으로 사니까 그런 거야. 느낌. 제가 아까 말했잖아요. 느낌으로 산다고 아마추어들은. 네. 아, 나 오늘 되게 열심히 산 것 같아. 느낌이야. 팩트를 봐야 돼. 팩트. 팩트를 점수를 따져보니까 오 점밖에 안 한 거야. <laughs> 괜찮아. 그럴 수 있어. 오 점 하던 사람이 갑자기 삼십 점 달성하기 쉽지가 않아요. 왜? 사람은 갑자기 확 드라마틱하게 바뀌지 않거든요. 오케이, 괜찮아. 그러면 내일은 우리 육 점 달성하자. 그 다음 날은 칠 점 달성하자. 그래서 매일 일 점씩이라도 우리 올리자. 매일 일 점. 한 달이면 삼십 점 되겠죠. 그렇게 조금씩 조금씩 올려가는 거예요. 처음 삼십 점이 힘들면 매일 일 점씩이라도 더 올리자. 전화 한 통화라도 더 하자. 그 한 통화가 인생을 바꿉니다. 제 십사 년 인생을 바꾼 건 정말 사소한 전화 한 통. 그냥 예상하지 못했던 사람과의 미팅. 그게 지금의 저를 만들었습니다. 특별한 비법 없어요.